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1장 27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쪽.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는 6월을 살고 있습니다. 특별히 6월 5일은 환경의 날이었습니다. 현충일을 보내고 오늘 순교자 기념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사랑하시고 생각하시는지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오늘 일어나고 있는 이 시대의 아픔이 인간이 가진 문제점이 뭔지를 알아보고 그 답을 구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창조하신 것을 보시고 심히 좋았더라. 그렇게 결론적인 말씀으로 창세기 1장 31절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창조를 하십니다. 그것을 무에서부터의 창조다. 그렇게 신학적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과정신학적 진화론적인 사고방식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지럽히고 있지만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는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은 변함없는 말씀이요 영원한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창조를 거역하거나 거부하거나 교묘하게 논리적으로 섞어서 물타기를 시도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 뜻에 어긋난다. 그것은 인간의 장난이며 사탄의 꾀에 사로잡힌 자들의 잘못된 시도다라는 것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으셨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지니고 하나님과 더불어서 영원히 사는 존재, 그러나 흙에서 지었기 때문에 약하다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하는 존재, 그러면서도 하나님과 함께할 때 복락을 누리며 행복하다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는 존재로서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창조의 질서 속에서도 하나님은 해와 달과 별들뿐만 아니라 이 땅의 식물과 동물들, 바다의 어족들 모든 것을 갖추시고 비로소 자기 형상과 모양대로 사람을 지으셨다. 그리고 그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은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복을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생육하고 번성하라 하는 말씀은 문화명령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누구가 아니라 바로 사람에게 주셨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랑하시는 모습, 그리고 사람을 신뢰하시는 사랑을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인간은 하나님의 이 말씀에 순종하지를 못하고 하나님이 세워놓은 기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경계가 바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아담과 하와에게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지 말아라. 따먹으면 정녕 죽는다. 죽음이라는 것은 단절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다라는 뜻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기운이 더 이상 공급될 수가 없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흙에서 지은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 이 육신이 무너지게 되고, 흙에서 취한 이 육신이 흙으로 돌아가는 과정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그 선택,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것이 뭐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을 수도 있지만 책임을 져야 하고, 따먹지 않으면 영원히 복을 받고. 그러나 사탄은 하와를 깨워서 창세기 3장 6절을 보면 그 하와가 사탄의 말, 옛뱀의 말을 듣고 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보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하기도 하고 지혜롭 줄 만큼 탐스럽기도 했다. 타나라는 히브리 말, 탐스럽다라는 것을 말하는데 그것은 따먹을 열망이 생기게 했다, 그런 뜻입니다. 따먹음으로써 결국은 타락하게 되고 자신들의 부끄러움을 깨달아 알게 되고 하나님을 거역하게 됩니다. 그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 인간의 가장 큰 불행이요 위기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심판이 옛뱀에게도 있고 아담에게도 있고 하와에게도 주어집니다. 그런데 피조물들이 고통을 당하고 타락하게 되어서 결과적으로 가시와 은근기가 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쪽을 택해야 그것이 살 길입니다. 보시기에 심히 좋은 쪽, 그것이 바로 조화 있는 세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도록 지음을 받았고 각각 피조물의 영역을 지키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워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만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동식물들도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시고 그 모든 것이 상호작용을 통해서 균형과 조화를 이루는 세상을 하나님은 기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기대가 완전히 끊어진 세상을 삽니다. 인간은 탐심으로, 욕망으로 세상을 살기 때문에 이 자연세계, 피조세계를 인간의 도구로만 사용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기후위기를 직접적으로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지구온난화, 이산화탄소의 과다배출, 이러한 것들은 결국은 우리 자신이 만들어낸 세상을 이야기합니다.
나는 아니다 라고 말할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서 숨쉬는 날 동안에 사용하는 그 모든 것들이 지구상에 있는 자원에서부터 만들어진 것이고 인간의 편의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문명의 이기들이 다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결과 수많은 생명체들이 멸종하고 지구온난화는 해수면의 상승을 가속화하고 기온의 상승은 결과적으로 생명의 조화를 깨뜨려 버렸습니다. 그래서 걷잡을 수 없는 재난과 재앙이 시작되었습니다. 말세, 종말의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더더구나 인간은 욕심이 많습니다. 자기 위주로 세상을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좋으면 좋지 라고 생각하고 이제는 아무도 사랑하지 않는 자기 중심적인 자아 중심의 사람으로 세상을 사는 사람들이 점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M4세대 이후에 우리나라는 연애도 결혼도 출산도 포기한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고 그 결과 우리나라는 인구 절벽이라는 그리고 초고령화 사회로의 진입이라는 그 두 가지 문제로 신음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생육하고 번성할 것을 말하시면서 자연세계가 조화로워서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은 세상을 만들 것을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안타까운 세상, 점점 종말로 다가가는 세상을 만들었고 그 속에서 갈등하고 있습니다. 이거 아닌데 하면서 어쩔 수 없이 움직이는 그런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는 예수님을 찾아야 합니다. 주님이 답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이 땅에 오실 때 모든 것을 버리시고 아무것도 주장하지 않으시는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육신의 모습이며 베들레헴 마구간 구유에서 태어나신 이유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때도 말씀하십니다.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나는 새도 둥지가 있지만은 인자는 버리들 곳이 없다. 예수님은 집 사려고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소유하신 분이 모든 소유의 권리를 포기하시고, 이것이 바로 주만 따라 사는 삶이다. 하나님 의지하는 삶이다. 그래서 공중나는 새를 보라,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진심으로 따르고 있는지 오늘 우리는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봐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 말씀대로 살아도 아무 어려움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자 청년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나는 어릴 때부터 계명을 지켰습니다 라고 할 때 예수님은 그 청년에게 내 소유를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청년은 그 일에 순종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욕심입니다. 이게 탐심입니다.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습니다. 그 모든 것은 주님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유의 개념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생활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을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답이다. 그 말은 우리가 뭔가 갖추어야만 결혼할 수 있다 아닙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가져야만 세상을 아름답게 할 수 있다 아닙니다. 오히려 주님을 모시고 살아야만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이런 신앙이 바로 순교자의 신앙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대부분 순교하였습니다. 유일하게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 유배가고 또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셔서 100세까지 살게 하셔서 에베소에서 마지막 자신의 가르침을 가르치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일찍 야고보로부터 순교가 시작되어서 스데반의 순교 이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각양의 처소에서 각양의 모습으로 순교를 당하고 그 뒤를 이은 속사도 시대 AD 100년으로부터 AD 313년에 이르는 그 속사도 시대에도 사도들의 가르침, 그 저술을 통해서 믿음을 가졌던 사람들이 속속 순교함으로써 교회의 터가 잡혔습니다. 안디옥의 이그나티우스, 서머나의 폴리갑, 로마의 유스티누스, 칼타고의 키프리아누스, 이런 사람들이 순교함으로써 교회의 기초가 마련되고 욕망의 사람들이 주님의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는 순교의 피가 흘렀고 우리나라도 예외가 없었습니다. 순교자들은 말씀대로 살려고 주님을 모시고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오늘 보시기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순교자적인 삶을 살아야 합니다. 가진 것으로 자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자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섬김을 받기 위해서, 큰 소리 치기 위해서, 권세 잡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 닮아 섬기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으로 살 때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생육하고 번성한 것은 물질로만 가능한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사랑이 있을 때 가능한 것이며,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세상을 만들 수 있는 것은 인간의 탐심을 내려놓을 때 피조물들이 살고 기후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자신을 깨끗게 하는 이 신앙을 다시 뿌리 내릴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정화시킵니다. 깨끗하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저와 여러분을 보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다고 칭찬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온영과 혼과 몸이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을 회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보시기에 심히 좋은 모습은 뭘까? 그것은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피조세계가 조화롭게 사랑하며 섬기며 나누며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동식물들이, 바다의 어족들이, 공중의 새가 하나님 앞에 정말 탄식하지 않고 기쁨이 충만한 세상, 자유와 해방이 있는 세상을 꿈꾸어야 합니다. 오늘 인간의 탐심, 타락은 모든 것을 불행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한국교회가, 세계교회가, 우리 믿음의 권속들, 우리 한세영광의 식구들, 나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 모시고 주님 닮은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시며 하나님이 보실 때 심히 좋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심히 좋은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사는 믿음의 권속들, 그 가정 산업생업 자녀들 갓길 만남 머리 머리 위에와 구원받아 마땅한 천하 만민들과 피조물들 위에 영원토록 항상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